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화히찬! 해바라바!
다시 찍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화히찬! 빠라바! 빠라바라! 빠라바! 아이! 네!
네, 제 사촌 동생과 함께 부활절 특집으로 거위 알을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Du vet at det du blir fortalt, det er word, head, head start.
네, 이게 거위 알이고요. 이게 보통 달걀입니다.
신화, 흥화도 합니다, 같이.
네.
저의 진짜 이름은 뭐였더라? 생각이 안 나. 이름 생각 안 나는 사람이 뭐지?
이게 엄청 작아요. 이, 이 정도인데?
내 이름 뭐였죠? 내 이름 뭐였죠?
이거는 손으로 하면은 이렇게 엄청 큽니다.
내 이름 뭐였?
저는 부활절의 색깔인 이 하늘색과 이 보라색으로 어, 보라색과 핑크색으로 어, 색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 등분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제부터 여기는 하늘색, 핑크색, 보라색으로 칠할 거예요. 네, 제 옆에 제 사촌 동생의 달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촌 동생의 달걀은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계란이 왔어요. 아, 거위알이었네요. 네, 색칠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제가 색칠한 달걀이고요. 아, 거위알이고요. 이거는 제 사촌 동생이 찍은 거위알입니다.
왜 찍어?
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저희는 이제 저거를 내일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니야!